24주 내주하시는 성령님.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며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품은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사랑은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아멘.